예? 예? You are my destiny. 너 내 동료가 되라. 아씨, 하이퍼볼이 필요해. 아, 현재 나는 볼을 열 개째 던지고 있다. 현재 나는 볼을 스무 개째 던지고 있다. 근데 안 잡힌다. 현재 나는 볼을 삼십 개째 던지고 있다. 그렇지. 저기 죄송한데 칠색조 여기 뭐 정모 있나요? 예, 전설 맞지? 아니 칠색조 이거 뭐야 이거 이씨. <laughs> 갑자기 기대감 팍 식네. 야 이거 뭐야? 제작자님이 앨범 상향됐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어 기습 있다. 아 그래, 격투기 있어야지. 아 드디어 이 그지 같은 두 번째게 버리네. 아우. 자 그리고 속보인데요. 기습이 우선도 플러스 이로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. 요 버전 한정. 오 이거 레전드인데요? 덤벼라 옐단. 네? 이게 매직미러인가? 야 이거 씨 <laughs> 기다려봐. 야 이거 스톤 샤워 빗나가면 대형사고 나겠는데? 하지만 안 빗나갔쥬? 어? 조, 조로아크였냐고. 아, 역시 롱스톤의 고질적인 단점이 나오고 있죠. 더럽게 느리고 특내구가 약하고. 이러면 부스터 나가겠습니다. 이제 우리 어? 일단은 초롱초롱 눈동자 쓰고 퇴근할게요. <laughs> 이 아가미 물기가 너무 빡세서 어 근데 제가 불땅이라서 어? 버텨? 아! 가속이다. 예? 아니 너도 성공기? 와씨 에이아이 좋아졌는데? 근데 있잖아. 그래서 뭐 어쩌... 예? 이건 변수인데? 재밌네. 아. 야 공격력 떨고 나서 다행이다. 예? 심지어 기띠야? 제작자가 또 장난질을 해놨네. <laughs> 아니 옐단 조무래기가 왜 이렇게 빡세? 다탱구로다를 어떻게 잡을 생각이지? 어? 뭐야? 이거 버그야? 아, 예? 뭐예요 이거? 죽어. 까라테 에브이 컷. 아 빡세다 씨.
예? 저기 죄송한데 저 회복 좀 시켜주시...
스바 제작자님 그만 자극해. 그러다가 또 짜시락 나온다.
저 죄송한데 저 회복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재밌네. 나 지금 매우 화났어. 불굴의 방패. 자, 지금부터 슛 들어간다. 껍질 깨기. 지금부터 보여줄게. 거북왕 슈퍼 캐리를. 죽어 이 새끼야. 예? 십변수인데? 아니. <laughs> 녀석을 죽여. 예? 뭐 용춤이야? 가라테. 응, 안 돼. 아, 니 차 괜히 지웠나? 아씨. 실패, 저거 틀려요. 죽어 임마. 가뭄 플러스 자기과신 터진 화염볼 버텨봐. 이거 어떻게 버틸 거야? 금속 코트다. 보부야, 들어가자. 예? 메, 메가 캔카요? 이 자식이 이거 야, 아 이거 속이기가 날아올 거. 어? 이거 설마 부자유친이냐? 와, 부자유친이다. 와, 조졌다. 급펀이다. 야, 자, 메가캔카의 그 전형적인 강력함이죠. 그로펀치 원래 일회용인데 부자유친 이용해서 이 랭크 올라갑니다. 와. <laughs> 이 녀석 봐라. 기습은 없을 거야. 왜 니가 더 빨라? 아니, 예? 아, 얘는 어떻게 진 거야? 아니, 얘는 도대체 옐단한테 어떻게 진 거야? 그래. 진짜 메가 나무킹 낼걸, 씨. 아니, 말이 안 되는 게 뭔지 알아? 아니, 나무킹을 봤는데 누리레느를 냈다는 거야. 말이 되냐고. 이거 컴퓨터 내, 내 플레이 본 거 아니야? 방풀 아니야, 이거? 말이 안 돼. 예? 뒤져, 이 새끼야. 짜장나니까. 네?
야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그래, 내가 더 빨라야지. 이게 맞지. 아니, 와, 나 진짜 미치... 버티는 게 의미가 없어. 꼬맹이도 때리거든. 난 이번 턴에 승부를 볼 생각이라. <laughs> 그게 되겠어. <laughs> 급소가 맞았다. 음. <laughs> 억까 아주 재밌어. 어, 계속해봐, 억까. 그렇게 해봐, 그렇게 해봐. 어? 버텼네? 넌 씨 뒤졌다. 이거 하나 기다리고 있었다. 이제부터 보여줄게. 뒤져 이 새끼야. 아니, 캔카 잡는데 에번 날리고 거북왕 개피 됐고. 맞냐 이거? 야, 물의 파동이 왜 효과 별로야? 벌레 드래곤인데? 와, 나 이런 씨. 얘 그리고 용성군도 있고 이것도 있는 거야? 아주 재미있어. 억까 재밌네. 죽어 이 새끼야. 아, 버티지? 빗나가! 아유 씨. 빗나갈 법도 한디. 아, 왜 니가 더 빠르세요? 근데 이게 바본가? 아, 알겠다. 너 구의 스카프구나. 아니 근데 누르레는 왜 내지? 아, 나 왠지 알 것 같아. 얘 냉동빔 있나봐. 그래서 컴퓨터 에이아이상 얼음 기술 쓰려고. <laughs> 좆됐다.